우리 낭만가족 구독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소액을 거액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 유튜브를 통해서 기록해 나가고 있는 낭만주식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고생 많으셨고요. 어, 내일 광복절입니다. 푹 쉬시고 현재 시간은 팔월 십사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지나는 시점입니다. 네이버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이버 영상을 통해서 다룰 내용은 네이버는 왜 카카오와는 다르게 상승 분위기를 잡지 못하는가에 대한 분석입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 나가시는 게 맞는지 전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이 카카오와 왜 다른지를 여러분들께 사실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채널 여기 들어오셔서 동영상 이제 한번 보시면 제가 엊그저께 이제 네이버 영상이 천칠백 회가 나왔었던 영상이 한번 있어요. 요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상승 트리거에 대해서 다 말씀을 드렸고 이 세 가지 조건이 충족되지 않으니까 상승을 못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아, 요렇게 명확하게 이야기 드린 게 아니고 상승하려면 요런 조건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당연히 요 세 가지 조건이 없어가지고 상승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도 여기 영상에 이제 댓글로 왜 못 오르는 거냐라는 댓글이 너무 많아서 한 번 더 찍어 올려드렸어요. 왜 못 오르는지에 대해서. 그러니까 결국에 가격을 결정하는 딱 한 가지 핵심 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에도 이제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오늘 진짜 완전히 그냥 직접적으로 딱딱딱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좋아요, 구독, 댓글 폭격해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이 이런 의문을 가지시는 것도 이해는 갑니다. 솔직히 말해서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상승 추세로 돌려잡았는데 네이버는 답답하니까 그럴 수밖에 없죠. 일단 차트적인 부분 한번 보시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빨간 구름을 지지했죠. 그죠? 그리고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빨간 구름을 깨고 떨어졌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계속 중요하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요 시점에 여기 위에 올라타야 된다고. 근데 이건 너무 차트적인 부분이고 차트 얘기는 애초에 여러분들께 영상 후반부에 항상 말씀을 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좀 시청을 꼭 하시기 바라고요. 그럼 도대체 무슨 차이 때문이냐? 사실 여러분들이 이 네이, 이 카카오에 대해서 검색을 한번 네이버에서 해보시면은 별로 뭐 나오는 것도 없어요. 뉴스 보시면 뭐 전세 사기, 뭐 사각지대 어쩌고, 해커톤 개최 어쩌고 이런 내용밖에 안 나옵니다. 별거 나오지도 않는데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검색하면은 사실 어떤 부분으로 발전을 하고 있고 뭐 어떤 호재들이 터지고 있고 이런 얘기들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죠? 분명히 뭐가 네이버가 훨씬 더 건전해 보이는데 왜 네이버는 못 오르고 카카오는 오르는 걸까 답답하시겠죠.
네, 제가 말씀드리지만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 큰 차이가 한 개 있다고 했죠. 네이버랑 카카오랑 큰 차이. 지금 당장 눈앞에 가장 큰 차이는 뭐냐면 코인 관련된 부분입니다. 자, 이 코인과 관련해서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는 거냐? 자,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한 삼, 사 주 전인가 이야기를 드렸던 적이 있어요. 미국에서 이 미국 국채가 팔리지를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어요. 벌써 제 찐 구독자분들은 어, 맞아. 그런 얘기 했었지. 아마 하실 겁니다. 좋아요 눌러주셔야 돼요. 자, 이 미국에서는 단기 국채가 팔리지가 않습니다. 왜 안 팔리냐면 관세를 바탕으로 자꾸 다른 나라랑 척을 지려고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국채를 사실 원래 중국하고 일본이 거의 다 사줍니다. 미국 거는. 자, 근데 중국하고 맨날 무역전쟁하면서 중국 못 올라오게 막 이렇게 하고 있고 하니까 중국 입장에서 이 국채를 안 사고 싶죠. 일본도 요번에 관세 관련해서 덤탱이 맞았잖아요. 추가 십오 퍼센트라고 갑자기 말 바꿔가지고 얘네 관세 최종적으로 십칠 점 오 퍼센트 돼버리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때문에 국채를 사고 싶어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한 나라가 경제가 성장을 하려면 여러분들 뭐 요즘 우-, 우리나라 대통령 말로 마중물이라고 하죠. 마중물. 일단은 이 유동성을 공급을 시켜야 됩니다. 정부에서 먼저 유동성을 공급을 시켜야 되는데 이것이 결국 국채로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거예요. 아, 또 지겨운 이 경제 강의가 시작됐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맨날 이제 예쁜 잔소리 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유튜브 중에. 자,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빚이 국가부채가 구십사 조로 역사적으로 네 번째로 이 부채 규모가 크다라고 합니다. 어쨌든지 간에. 자, 어쨌든지 간에 이 국채를 바탕으로 빚을 찍어내가지고 요걸 바탕으로 마중물을 넣고 기업들 성장시키고 금리 인하시키고 요런 방향으로 이제 나가는 거거든요. 근데, 근데 이 국채가 안 팔리니까 미국이 빚을 낼 수가 없어요. 성장을 못 시킵니다. 그럼 중국한테 뒤처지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미국이 원하지 않는 방향성이 된다. 그래서 얘네가 이제 뭘 선택했냐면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걸 선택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자, 근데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가지고 지금 시작부터 대장주로 자리를 매김했었던 게 누구예요? 카카오 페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카카오의 분위기가 좋고 이런 걸 떠나서 카카오 페이, 즉 스테이블 코인 자체의 분위기가 좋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국채를 스테이블 코인하고 연동을 시키는 이야기를 진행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 관련된 애들이 올라갈 수 있었던 거고, 스테이블 코인 분위기가 만들어진 거고, 이재명 대통령도 우리나라 이런 거 뒤처지면 안 된다 이러면서 이제 뭐 세-, 규-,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규제 샌드박스 이런 거 막 진행을 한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여기까지? 자, 이 영상, 이런 얘기는 제가 한 삼, 사 주 전에 진짜 엄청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영상을 이제 다들 늦게 보셨으니까, 그러니까 제 채널 구독을 해놓고 매일매일 보셔야 돼요. 어쨌든 코인 관련한 부분 때문에 네이버와는 이런 차이가 좀 있다라는 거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반대로 네이버는 그럼 뭘 갖고 있느냐, 카카오가 없는 걸 뭘 갖고 있느냐, 이걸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 최근에 백육십육 페이지가량의 전략자산, 가상자산 전략, 비축적 전략 뭐였더라? 하여튼 그거 이 백육십육 페이지의 문서를 내놨어요. 백악관에서, 미국의 이 백악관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때부터 다시 방향성이 위로 튼 겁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해되셨습니까? 자, 하락은 이런 흐름, 카카오와 다른 이유는 요런 내용들 때문입니다. 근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카카오가 없는 거 그럼 뭐가 있느냐? 자, 아, 제가 처음부터 한 개씩 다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생각도 못 하셨을 로봇 관련된 부분. 네이버는 이 로봇 엄청납니다. 기술력 생각보다. 이 네이버 사옥 안에서만 로봇을 갖고 있었는데 이걸 이제 외부로 꺼냈어요. 얼마 전에. 그래서 지금 스마트 팩토리, 휴머노이드 로봇, physical 에이아이 요런 시대 흐름에 알맞게 움직여 나가고 있다라는 사실 일단 기억하셔야 되고, 두 번째 가장 큰 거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각세종, 각춘천 요거 다 합하면은 뭐라고요? 아시아 오 위, 아, 아시아 일 위죠. 아시아 일 위, 전 세계 오 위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 네이버입니다. 자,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성장이 빠르게 더 진행되지 못하는 부분들이 인프라 시설을 지금 아직까지 구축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원전 같은 것도 더 깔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인프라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이런 데다가 전력 공급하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보유하고 있다는 것 자체적으로도 네이버한테는 정말 큰, 어, 상승 물량이 연출이 되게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다음 삼 번 소버린 에이아이입니다. 아, 소버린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 이때 상승이 크게 나왔을 때 하정우 씨, 하정우 씨가 국가안보실로 캐스팅이 됐죠. 근데 가가지고 원래 이 사람이 클라우드, 네이버 클라우드의 에이아이 수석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나라의 이, 이 대통령실로 이제 캐스팅이 됐죠. 캐스팅이 돼가지고 소버린 에이아이에 대해서 이제 말을 맞췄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연관성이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사실 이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사우디 립 이공이사 립 이공이오라는 행사를 여러분들이 찾아보세요. 자, 여기서 찾아보시면은 사우디랑 관련해서 이 사우디라는 국가 자체의 국가 에이아이를 만들어주는 이런 부분들 이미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국가대표 에이아이의 가장 제격인 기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솔직히 이런 호재들은요, 카카오가 안 갖고 있는 호재들이요, 훨씬 많이 갖고 있어요. 훨씬 많이. 지금 당장 나오고 있는 뉴스들만 여러분들이 좀 보시더라도 네이버 투자 잘하는 거 알고 계시죠? 자, 다음으로 증권사 연결하면은 뭐 이런 거. 저는 이게 결국 스테이블 코인에 관련한 움직임도 잡아나가고 있는 중이라는 거 보고 있는 거고, 네이버 웹툰 관련된 부분도 지금 나스닥에서 팔십일 퍼센트 폭등, 대형호재 들어오면서. 그러니까 점점 성장을 훨씬 더 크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카카오보다. 그러니까 이런 그 잠재 능력이 무수한 기업을 요런 거를 여러분들 안 챙기고 지금 당장 주가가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는 상태, 물론 더 오르겠죠. 수급도 좋고 지금 상태로는 카카오 같은 것들이 그런 것만 이제 쳐다보고 있으면은 우리가 안정적으로 돈을 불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때 이제 네이버 영상을 천칠백 분이 보셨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보시라고. 이 내용을 보셔야 여러분들이 얘가 왜 못 올라가는지 올라가는지 이런 걸 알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가져가신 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 왜 못 오르는지, 왜 얘가 올라갈 건지 이런 확신들이 없는 겁니다. 제가 분명히 에이아이랑 인공지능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정말 이해하기 쉽게끔 자료 만들었다라고 이야기 드렸고, 네이버에 대한 모든 호재와 현재 상황들을 전부 적어서 알려드렸고, 그리고 이거를 지난 이월 달부터 전달을 드려서 이 가격이 이제 삼십만 원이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요건 아직 오픈되지 않은 가격이죠. 요 가격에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사십 퍼센트씩 수익 내고 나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아무런 기준 없이 이슈 나올 때마다 뭐 남들이 좋다더라 하는 거 따라가면 안 된다고요. 여러분들만의 기준을 좀 제발 만들자고요. 그리고 그 기준을 만들기 위해서 요런 것 좀 참고하시라고요. 여러분들 제발 기준 만드시라고 제가 이거 몇 날 며칠 동안 이제 자료를 만든 건데 좀 보십시오. 자, 요거 주가가 적혀 있습니다. 제가 목표 가격으로 보고 있는 가격, 저는 여기 거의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간다라고 봅니다. 챙겨 가십시오. 요거 숫자가 적힌 자료 여러분들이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네이버 자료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는 분들께는 한 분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이 자료 전부 전달드리도록 할 겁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드릴 거예요. 자, 오늘도 십몇 분, 십삼 분이 되는 시간 동안 얘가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여러 가지 이유들 다 말씀드렸는데 결국, 결국 이 가격 갈 거라니까요. 자료를 좀 보십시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게시물 탭을 클릭해 보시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낭만주식에게 현대마린솔루션, 네이버, 에스케이바이오팜 자료 전부 전달받았습니다라고 열한 달 전부터 삼백팔십구 분이 댓글을 통해서 낭만주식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이다 하고 댓글로 증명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실제로 이제 우리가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지지난달에 상승이 크게 나왔었기 때문에 자, 이거 이월부터 가져가셨던 오 개월 네 달 전부터 가져가셨던 구독자분들은 네이버를 통해서 수익을 정말 많이 보셨습니다. 자, 이분들, 이분들 정말 뭐 사십 퍼센트 이상씩 수익, 수익 내신 걸로 저는 다 알고 있어요. 댓글 그때 당시 엄청 많이 남기셨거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다섯 달 전부터 가져가신 분들 수익 내셨는데, 자, 저는 이 가격 간다라고 본다니까요. 이 가격 다시 한번 갑니다. 음, 이게 두 개가 다른 가격이에요, 여러분들. 이 두 개가 다른 가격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연락 남기시는 분들께 한 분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네이버 자료 연락 남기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전부 자료 전달 드립니다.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요. 그래서 이제 수급하고 차트 우리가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되겠죠. 수급에 대한 부분, 사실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시라고 요런 요런 이유, 저런 저런 이유, 이런 얘기들을 정말 말씀을 많이 드렸지만 결국에 제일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결국에 제일 중요한 건 이 가격을 결정하는 최대 요인은 결국에 수요와 공급입니다. 이 수요와 공급이 제대로 달성되어 있지 않으면 당연히 주가가 상승하지 못하는 겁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팔고 있고 기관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팔고 있으니, 자, 그럼 얘네들은 가격적으로 봤을 때 이 매물 구간이 사실은 만만하지 않은 가격처럼 보이니까 주봉 차트를 통해서 보시면은 당연히 이 가격부터 매집을 했고 수익을 이만큼 냈으면 당연히 일단 매도를 하고 나서 다음 상황을 봐야 되니까 요런 흐름이 나타나는 거고, 그래서 제가 차근차근 모아나가기 시작하라고 한 거지 몰빵 이런 거 하지 말고 비중 조절하라고 한 거지, 여러분들 제발 제발 좀 천천히 천천히 좀 주식 투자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하루 만에 주가가 몇 퍼센트 뛰어야 되고 이런 거를 바라면 주식시장에서 절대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축복받은 유전자, 축복받은 비상한 머리를 갖고 있다면 애초에 유튜브 영상 보러 오시지도 않으셨을 거고, 그런 사람들은 아주 소수의 몇 퍼센트 요런 사람들이 스스로 막 빵빵빵 해서 하루 만에 이렇게 하고 뭐 있겠죠, 실제로. 근데 그런 사람들이 어, 선망의 대상이 되는 것은 현실적으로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선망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괜히 여러분들 이상한 헛바람들, 아, 말이 너무 심한데? 여러분들 괜히, 음? 현실적이지 않은 것을 쫓아가지 말자. 최대한 현실적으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냥 우리가 안정적으로 하면 되잖아요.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머릿속으로. 그냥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나와서 어? 대기업 들어가서 일 열심히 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안정적인 삶을 유지할 수 있잖아요. 주식 투자에서는 열심히 공부해서 안 망할 기업 찾아내고, 그리고 나서 장기 투자하고, 그리고 미래 가치가 있는 기업을 잘 투자를 하고 기다리고 있으면 수익은 따라온다니까요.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 거지. 워렌 버핏도 보세요, 여러분들. 좋은 기업 하나 골라서 저렴한 가격에 잔뜩 산 다음에 하는 거 뭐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죠. 기다리잖아요, 올라갈 때까지. 주식 투자자는 제일 잘해야 되는 게 기다림입니다. 초조해하지 마시고, 안 망할 기업은 우리가 이미 알았잖아요. 미래 가치가 있는 기업도 알았잖아요. 지금도 분명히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 알고 있잖아요. 왜? 제가 여기 다 적어 드렸잖아요. 보시라고요. 이거 보시라고요. 읽어보시라고요, 제발. 오늘 또 막 감정이 격해져서 여러분들께 뭐 난리를 치고 있는데, 어쨌든 자료를 좀 보셔라. 아시겠죠? 아직 끝나지가 않은 주식입니다. 나중에 후회해요, 이거 놓치면은. 제가 괜히 네이버 영상을 계속 찍는 게 아닙니다. 자, 네이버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그래서 차트적인 부분 이 추가적으로 또 이야기를 이어나가야겠죠. 일목균형표 추가합니다. 지금 요 자리 깨면 안 된다고 이야기 드렸었는데 깨고 났으니까 이십 일 이평선 일단 회복하는 게 우선이에요. 근데 이 자리를 깨지 않는 것이 이제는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애초에 제가 원래 여기 있을 때부터 요 자리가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었습니다. 올라갔을 때부터 너무 과하게 올라갔다라는 이야기도 많이 드렸었고, 그러니까 대형주가 좀 천천히 움직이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급등해버리면 중소형 테마주랑 다를 게 뭡니까? 그러니까 급격하게 테, 이 수급이 빠져버리지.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이 종목에 어울리지 않는 흐름이 나타날 때는 당연히 그에 맞는 대응을 해줘야 하는 것이고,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다 팔았던 겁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 방향성 꼭 기억하시고 이 일목균형표 위로 올라타줄 필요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근데 지금 이 흐름이라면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후에 여기 변곡으로 써서 올라가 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요, 요 정도 구간을 요 사이에서 이렇게 올라가든 이렇게 올라가든 해주는 게 중요한데, 제 생각엔 이 흐름대로라면 빨간 구름 내려오고 파란 구름 이렇게 오면서 주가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여기에서 이 장기 이평선 구간에서 지지부진하는 흐름 보이다가 파란 구름 위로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나중에, 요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걸로 생각이 되긴 되는데 그만큼 물량을 많이 모아갈 수 있다라는 뜻이니까 비중 조절하고 포트폴리오 관리하는 데 있어서 에이아이의 어떤 주식을 찾느냐 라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에게는 이렇다 할 만한 기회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네이버 아주 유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주가 마무리됐으니까 주봉 차트 보면서 마무리할게요.
자, 지난주 끝났을 때 이제 N자 반등 기대감이 좀 있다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N자보다는 사실 요렇게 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지금 중요한 거는 이 기준봉 캔들의 시가자리 안 깨는 게 상당히 중요한 어, 팩터다, 파라미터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 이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스스로 다들 대응이 가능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너무나도 긴 잔소리를 해버려서 약간 죄송하기도 하고 중간에 얘기가 딴 데로 샜던 것 같기도 하고 어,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들지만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들만 최대한 꾹꾹 눌러 담았으니까 제발 공부 열심히 하시고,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 찐 구독자라고 자칭 하시는 분이 이제 얘기를 하셨는데 저한테 너무 의지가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어요. 스스로 좀 독립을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식 공부를 어떻게 하느냐 이런 거는 어, 말씀드렸죠. 제가 구독자 수가 많아져가지고 주식 종목 영상 리뷰를 안 해도 되는 시점이 왔을 때 차근차근 한 개씩 다 풀어드릴 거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그리고 그 과정까지 그냥 갈 수는 없으니까 코딩을 통해서 프로그램 만들고 있다 라고 이야기 드렸죠. 이거 지금 제 생각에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완료가 됐거든요. 요즘 사실 밤마다 맨날 코딩하느라고 아침에 주식시장을 잘 못 봅니다. 만사가 귀찮아지고 너무 짜증나는데 이 프로그램 만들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이거 다 되고 나면 제가 종목을 분석할 때 쓰는 기준들, 이 프로그램을 어떻게 사용하셔야 되는지 이런 것들까지 이제 상세하게 사용법을 영상으로 찍어서 또 설명을 드릴 거니까 이 코딩으로 제가 만드는 프로그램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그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애초에 근본적으로 주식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냥 주식이라는 게 뭡니까? 우리가 이 주식을 가지고 평생 보유할 게 아니잖아요. 팔아가지고 수익을 내려고 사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팔기만 하면 됩니다. 그죠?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을 때 뭐 기술적으로 하든 뭐 펀더멘탈적으로 건드리든 싼 거랑 비싼 거랑 구분만 할 줄 알면 되고, 막말로 생각해서 그냥 아무 때나 산 다음에 그 가격보다 비싸졌을 때 그냥 팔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나의 기준을 만들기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너무 부담 가지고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주식에 대해서. 그러니까 자꾸 어렵게 생각하면 어렵고 힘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쉽게 생각하고 간단 명료하게 생각하십시오. 일 더하기 일이라는 거를 해가지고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일은 뭐 더하기가 어떻게 원리가 돼 있고 이런 것까지 할 필요 없잖아요.
그죠? 단순하게, 제발 단순하게 생각하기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단순하게 생각하면 답이 보일 겁니다. 나만의 기준을 찾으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결국에 이렇게 끝까지 잔소리만 하다가 가는 낭만 주식입니다. 다 여러분들을 아끼고 함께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느덧 이십삼 분째 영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까지 잔소리를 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아무튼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공부 열심히 하셔야 되고요. 기준 열심히 만드셔야 됩니다. 나만의 기준이 중요해요. 제가 뭐 이거 좋다 저거 좋다 해도 흔들리지 말고 야 이번에 네가 틀렸다, 꺼열 이번에도 잘 맞췄다, 요런 식으로 하실 수 있는 나만의 기준이 필요한 겁니다. 뭐 사실 제가 댓글 달리는 거 뭐 뭐라 하고 뭐라 하고 이런 게 좀 있긴 있는데 결국에 그런 사람들이 성공하는 겁니다. 자기만의 기준으로 가는 사람들, 그걸 꾸준하게 지킬 수 있는 사람들, 줏대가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고요. 항상 여러분들 곁에 수익이 있게 제가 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키워드 말씀드려야 되겠죠. 자, 오늘은 펀더멘털로 가겠습니다. 펀더멘털. 여러 가지 것들이 있죠. 펀더멘털에 대해서는 뭐 재무적인 가치에 대해서도 볼 수 있겠지만 저는 근본적인 어떤 튼튼한 근본이 되는 부분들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 네이버가 가진 것들이 정말 많다라고 생각하고 이 가치들이 시간이 지나면 더욱더 빛을 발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해진 창업자님, 최수연 대표님 열심히 저희 대신 일 좀 해주십시오. 주가 좀 올려주세요. 자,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낭만 있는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